이십사 년 삼월 이십팔 일 crypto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링크 클릭 후 내가 체크 못하는 세부 정보들 공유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브리핑해드릴 주요 내용은 첫 번째, 업비트에 상장한 멘틀은 어떤 코인? 두 번째, 멘틀 호재와 전망, 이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멘틀이 어떤 코인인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멘틀은 모듈식 아키텍처를 통해 기존 레이어 투 대비 더 빠른 속도, 넓은 확장성, 저렴한 수수료를 특징으로 하고 있으며 출시 이후 수십만 명의 활성 사용자 및 일억 달러 이상의 티브이엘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차세대 테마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알더블유에이로부터 지속가능한 DeFi라는 목표로 다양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죠. 이 외에도 멘틀 경제위원회는 자산의 다양성 및 지속가능한 수익률 상품에 대해 지속적으로 찾고 있는 모습인데, 이를 통해 DeFi 파라다이스를 구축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안전한 RWA 토큰들을 DeFi에 도입하여 지속 가능하면서도 수익률이 있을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는데, 멘틀의 DeFi 파라다이스와 함께 RWA 관련 생태계 대표 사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는 알더블유에이가 뭔지 다 아시겠지만 Real World Asset의 줄임말로 실물자산 토큰이라고도 불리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실제 자산을 토큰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최근 많은 블록체인, 전통금융, 대기업들이 이러한 알더블유에이에 많은 관심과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대표적인 내용으로는 온도 파이낸스와의 협력으로 출시한 유에스디와이를 볼 수 있습니다. 유에스디와이는 미국 국채와 은행 예금을 결합한 스테이블 코인으로 기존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가 운영을 유지하기 위해 예금된 자산을 미국 단기 채권에 투자하는 등의 행위와 달리 직접적으로 연계한다는 특징이 있고, 복잡한 미국 국채 구매가 아닌 멘틀의 덱스를 통해 유에스디와이를 구매하고 보유만 하고 있어도 자동으로 해당 이자를 받을 수 있으며, 유에스디아이를 통해 다양한 예치, lending 등을 활용한 DeFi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RWA, DeFi 파라다이스를 위한 멘틀코인의 차별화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러한 차별화를 세 가지로 요약하자면, 첫 번째, 평가 및 선택을 통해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 및 멘틀 ecosystem과의 협업에 대한 장기적인 관점을 가진 파트너 형성. 두 번째, 생태계 사용자를 위한 코어 수익률 향상 및 유연성은 물론 네트워크 레이어 투 애플리케이션 전반에 유동성을 부여하기 위한 노력. 세 번째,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장려하면서도 이용자의 자율성을 유지하는 수익 구조. 이러한 멘틀의 세 가지 차별성과 노력은 RWA 시장에 큰 관심을 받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호재 체크해 봐야겠죠.
역시 일 순위는 미우나 고우나 국내 대표 거래소인 업비트 상장입니다. 어제 십칠 시에 상장을 했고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요즘 메타가 그렇듯 멘틀 역시 흔히 말하는 떡상 이후 물 들어올 때 노젓는 방식을 보여주고 있는데 바로 staking 이벤트입니다. 멘틀을 staking한 금액을 기준으로 일 초마다 실시간으로 이자가 붙으며 staking 기간 동안 하루마다 이자를 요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벤트 공개 이후로 비약적으로 staking 비율이 높아지면서 더욱 상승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가장 큰 호재로 다가온 것 중 하나가 바로 블랙록이 RWA 토큰화에 큰 투자를 시작했다는 것이죠. RWA 토큰화에 초점을 맞추기 시작했고 펀드 발표 이후 블랙록 산하의 서클이 유에스디씨 스테이블 코인 총 일억 달러를 이더리움 네트워크로 이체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이는 블랙록의 새로운 벤처와 연결되었을 가능성이 높은데 구체적인 투자 내용은 아직 확인되진 않았지만 시장에서는 이를 펀드의 잠재적 씨앗으로 인식했죠. 이런 블랙록의 움직임 때문인지 최근 RWA 섹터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RWA 프로젝트에 묶이는 자금도 약 이 주부터 증가 추세로 전환되면서 슬슬 알더블유에이가 터지기 시작하고 있다. 특히 국내는 폴리메시를 통해 알더블유에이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멘틀 경우엔 알더블유에이뿐만이 아닌 차세대 레이어 투 대세 코인으로도 불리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이번 급등 이후 어느 정도 조정이 온다면 분할로 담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알더블유에이로 큰 재미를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손해보신 분들은 꼭 분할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늘 브리핑해드린 내용을 간단히 한 줄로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멘틀은 레이어 투 코인으로 알더블유에이로부터 지속가능한 DeFi를 이루고 있는 게 목표인 코인이다. 두 번째, 업비트 상장 이후 급등을 보였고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staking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 관심 가져보길 바란다. 세 번째, 돈이 되는 건 바로 장악하는 블랙록이 선택한 RWA. 이천이십사 년 RWA 테마는 정말 미친 듯한 불기둥 기대해도 좋다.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상 금일 멘틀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금일 브리핑해드린 정보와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문의하시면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및 텔레그램방 안내를 도와드려 실시간으로 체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